주머니 티셔츠를 입고 있는 아이가 폴린이에요. 폴린은 지금 공룡을 그리고 있어요. 공룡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미술 시간이에요. 폴린은 이번에도 공룡을 그리고 있어요.
이런, 초록색 색연필이 없네. 폴린이 중얼거렸어요. 폴린, 미술실 창고에 가보렴. 파이 선생님이 일러주셨지요. 그래서 폴린은 창고 문을 삐걱 열고 그 안으로 뚜벅뚜벅 걸어 들어갔어요.
그때 폴린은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laughs> 으앙, 어엉, 아앙. 그러더니 훌쩍훌쩍 흐흐. 그 소리는 창고 안쪽 낡은 천뭉치 아래에서 들려왔어요. 커다란 천뭉치가 와들와들 떨리는 모습이 마치 거대한 젤리 같았지요.
폴린은 살금살금 다가가서 낡은 천을 살짝 들어올렸지요. 그런데 거기에 누가 있는 줄 아세요? 바로 해적 선장이었답니다.
폴린은 해적 선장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지요. 안녕하세요. 저 왜 여기서 울고 계세요? 응, 난 털보 선장이라고 하는데 왜 울고 있느냐면 내 배 놈들이 내 배를 훔쳐가서. 털보 선장은 엉엉 울었어요.
난 그저 잠깐 잠이 들었을 뿐인데 깨어나 보니까 내가 바닷물에 빠져 있는 거야. 그리고 내 소중한 배인 도토리호가 사라져 버렸어. 도대체 누가 배를 훔쳐간 거죠?
폴린이 물었어요. 나도 몰라. 크르릉 하는 무서운 소리를 듣긴 했는데 그리고 이상한 노랫소리도 들렸어. 요호호 요호호 어쩌고 저쩌고 돌격돌격돌격. 음, 정말 이상하네. 폴린은 중얼거렸어요. 이제 난 어떡하면 좋지? 털보 선장은 다시 울음을 터뜨릴 것만 같았어요.
뭘 어떡해요? 도토리호를 다시 찾으러 가야죠. 내가 도와줄게요. 폴린이 씩씩하게 말했어요. 우리도 도와줄게요.
우리도 도와줄게요.
폴린이 친구들인 펄과 톰, 바이올렛이 뛰어오며 소리쳤어요. 우리는 언제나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로 그 순간 털보 선장과 아이들은 창고 뒤로 휘리릭 빨려 들어갔답니다.
그곳에는 더럽고 낡은 해적선이 있었어요. 도토리호에 비하면 형편없지만 아쉬운 대로 쓸만해. 털보 선장이 배를 살피며 말했어요. 자, 모두 배에 타라.
진짜 해적이 되려면 우선 누가 봐도 해적인지 알 수 있게 꾸며야지. 털보 선장은 커다란 상자를 가져왔어요.
상자 안에는 해적이 쓰는 물건들이 가득 들어 있었지요. 아이들은 낡은 줄무늬 옷을 입고 두건을 두르고 안대, 안대도 했죠.
폴린은 선장 모자를 쓰고 반짝이는 칼을 휘둘렀지요. 정말 용감해 보이는구나. 털보 선장이 감탄했어요. 폴린, 네가 이 배의 선장이 되어다오. 나는 요리사가 되는 편이 훨씬 낫겠어. 이렇게 해서 폴린은 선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드넓은 바다를 가로질러 앞으로 앞으로 도토리호를 찾아 떠났지요. 그런데 항해는 무척 길고 지루했어요.
선원들이 하나둘 지쳐가고 있을 무렵 돛대 위에서 망을 보던 바이올렛이 소리쳤어요. 어, 저기 배가 보인다. 저건 내 소중한 도토리호야. 털보 선장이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폴린 선장이 칼을 빼들고 명령했지요. 모두 용감하게 싸워서 도토리호를 되찾자. 앞으로 전진하라. 폴린 선장의 배는 도토리호에 점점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런데 망원경으로 도토리호를 살펴보던 폴린 선장의 얼굴이 갑자기 하얗게 질렸어요. 저, 저건 그냥 해, 해적이 아니야. 용감한 폴린 선장이 말까지 더듬다니요? 대체 무엇이기에 그럴까요?
공룡 해적이다! 그래요. 도토리호에 타고 있는 해적은 진짜 공룡들이었어요. 빨간 모자를 쓴 디플로도쿠스, 메달이 스테고사우루스, 칼을 두 개나 들고 있는 프테로닥틸로스도 있었어요.
그리고 공룡 해적들의 우두머리는 한쪽 손에 날카로운 갈고리를 달고 있는 무시무시한 티라노사우루스였어요. 티라노사우루스는 폴린 선장을 보자마자 오싹한 소리로 울부짖었어요.
그러자 공룡들은 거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지요. 효, 효, 공룡 해적이 나가신다. 돌격, 돌격, 돌격.
공격하라! 폴린 선장이 명령을 내리자 곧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어요. 칭, 쿵, 휙, 쿵덩.
얼마 있지 않아 공룡 해적들은 꽥꽥 소리를 지르며 물속으로 뛰어들고 말았어요.
한 마리만 빼고 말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쉬운 상대가 아니었어요. 크르릉! 티라노사우루스의 날카로운 누런 이빨과 날름거리는 긴 혓바닥은 정말 오싹했어요.
하지만 폴린 선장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지요. 너에게 결투를 신청한다. 여, 조그만 해적 녀석 두 동강을 내어줄 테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축축한 침을 질질 흘리며 폴린 선장을 위협했어요. 그런 다음 너를 통째로 구워서 꿀꺽 삼켜버릴 테다. 토마토 케첩을 듬뿍 발라서 말이야. 어디 한번 해보시지, 소시지.
폴린 선장은 용감하게 티라노사우루스에게 달려들었어요. 칼 두 개가 공중에서 맞부딪혔어요. 챙, 챙, 차쟁!
싸움이 시작된 지 두 시간하고도 이십오 분이 흘렀어요. 마침내 티라노사우루스가 지쳐 쓰러지고 말았지요. 지칠 대로 지친 티라노사우루스가 말했어요.
폴린 선장, 내가 졌다. 너는 진정한 해적선장이 될 자격이 있어. 나를 살려준다면 앞으로는 착하게 살겠다고 약속할게. 정말이야. 믿어줘.
좋아, 목숨만은 살려주지. 티라노사우루스는 보답으로 평생 동안 폴린 선장을 모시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돌아가야 해. 좀 있으면 점심시간이거든. 폴린 선장은 도토리호의 키를 잡았어요. 펄과 톰, 바이올렛은 선원이 되어 부지런히 움직였지요. 요리를 맡은 털보 선장은 상어 지느러미 수프를 끓였답니다.
배가 항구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폴린과 친구들은 멀어지는 도토리호를 향해 손을 흔들어야 했지요. 도토리호 안녕!
폴린은 서둘러서 처음에 빨려들었던 문을 찾았어요. 그리고 문 안으로 들어가자 아이들은 다시 물감과 풀, 돌돌 말린 종이 뭉치들이 가득한 창고로 돌아왔답니다. 폴린은 한쪽 구석에 놓여있는 색연필을 집어들고 교실로 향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파이 선생님이 동화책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주고 있었어요. 폴린, 창고에 너무 오래 있었구나. 그 안에서 뭘 했니? 폴린은 싱긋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무 일도요. 색연필을 찾았을 뿐이에요.